일단은 여기를 좀 넓게 잡아. 두상, 일단 이거 설명할 때 두상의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얘가 두상이 얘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가장 볼록한 부분부터 가이드 설정을 잡을 건데 5cm 정도 잡는다 생각하고 큼지막하게 잡고, 이거 자를 때는 항상 빗에다가 언니가 먼저 기장 체크를 해줘. 기장 체크를 해서 쭉 일단 들어. 그래서 여기서 손 딱 멈추고 그다음 잘라. 여기 앞에 안 잘랐잖아. 여기서 너무 앞에 가면 짧아지니까 얘도 그대로 놓고 기장 쫙 체크해. 그래서 여기도 요만큼만 더 자르면 돼. 벌써 top 가이드 만들었지? 그 다음 고개 살짝 숙여. 그러고서 얘도 크게 잡아서 뒷면 닿는데 쫙 들어서 가이드 확인하고 기장 체크 확인하고 잘라. 그다음 또 고개 숙여. 이렇게 해서 큼지막하게 들어가면 돼. 여기서 기장 체크하고 손 잡아서 기장 체크하고 여기서도 기장 체크하고 자르고, 여기 아래가 짧아서 자를 게 없어. 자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사이드를 가운데 지금 가이드 쫙 만들었잖아. 사이드는 4번 잡을 거야. 사이드는 여기서 뚜껑에서 또 여기서 빗면 닿는 곳, 그리고 가이드랑 기장 체크해서 잘라. 여기 또 기장 체크하고 가이드 보고 잘라. 가이드랑 반 갖고 와서 여기서도 기장 체크하고 빗 보고 자르고. 그래서 사이드 다 잘랐지? 나 뒤에서 여기 지금 백 사이드 나와서 내가 여기 길게 넓게 잡았잖아. 여기서도 요만큼밖에 없어. 요만큼 그대로 잡고 손이 너무 이쪽으로 가지 않게 그대로 빗면 닿는 곳이랑 기장 체크하고 또 잘라. 고개 숙이고 여기서도 빗면 닿는 곳. 이거의 포인트는 진짜 그냥 큼지막하게 잡는 거야. 사람들이 맨 처음에 이거를 설명해주면 되게 어렵게 알아듣거든? 근데 이 방법이 제일 쉽고 시간 제일 빨리 나. 빠르면 7분 만에 잘라. 거기서 오른쪽 다 잘랐어. 그렇게 하고 여기서는 왼쪽은 고개를 돌려. 그 다음에 얘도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4번 잡아서 빗면 닿는 곳 잡고 자르고, 얘도 가이드랑 빗면 닿는 곳 잡고 또 잘라. 절반 나눠서 밑에 또 자르고, 다 잘랐어. 그리고 여기 또 큼지막하게 잡아서 뒷면 다 밀고 이거 자르고 이렇게 한 다음에 벌써 반 다 잘랐잖아. 이렇게 자르면 단점은 정확하진 않아. 진짜 빠르게 자를 수는 있는데 조금 정확하게 잘리진 않아서 레이어 자르는 것처럼 그냥 가로로 다시 기장 체크를 하는 거야.
음.
이중으로 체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얘를 보고 기장 맞는지 튀어나와 있는 부분 다시 연결. 이렇게 하면 진짜 빠르면 7분? 8분 만에 자를 수 있어. 여기서도 튀어나와 있는 부분 두상각 90도.
그럼 얘도 90도로 잘라야겠네. 체크할 때.
응. 두상각 90도 잡고 튀어나와 있는 거. 여기서는 진짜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돼. 이렇게 내가 지금 봤을 때 튀어나와 있는 것만 기장만 파악 알 수 있게 튀어나와 있는 거 다시 확인하면서 잘라주고.
음,
근데 이렇게 자르면 거의 대부분 뚜껑, 그 탑 뚜껑 부분은 기장 다 맞거든?
음,
그러니까 중간 부분만 이런 거만 연결 안 돼 있는 것만 끈적하게 잡아서 연결만 하면 돼.
음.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연결돼야 되니까 확인.
그녀 드라이 연습할 동안 재커트 하고 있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여기 조금 거의 맞을 거야. 이렇게 하고 옆에도 다시 기장 맞는지 연결. 여기도 두상각 90도로 옆에랑 다 연결되는지 확인. 나는 진짜 다른 방법 해봤는데 이 방법이 제일 최고야.
음,
진짜 수강생분들도 이게 시간 대부분 이렇게 하고 지금 거의 대부분 다 잘랐지?
음,
그러고서 이제 뒤집어. 뒤집어서 혹시나 튀어나온 거 있는지 체크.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기장 어느 정도 이렇게 둥그스름하면 돼. 두상 형태대로.
음,
그게 맞는지 체크해. 이렇게 옆에서도 흔들어보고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긴 것만 이렇게 안 잘린 것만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는 진짜 조각을 하면 망하는 거야.
응, 응.
여기서 막 안 맞네, 숭숭숭 여기 다 자르는 순간 망해. 여기서 그냥 튀어나온 것만 확인해야 돼.
음.
맞는지만 체크하고. 그러면 끝.